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애통하는 자란 항상 울고 슬퍼하는 자가 아닙니다. 한나는 자식이 없어 하나님 앞에 가서 계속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내놓고 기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한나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육신이 되어 비참하게 살아가는 것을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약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실인으로 키우겠다고 했습니다. 한나가 깨닫고 애통한 마음으로 아들을 주시면 나실인으로 키우겠다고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하셨습니다. 그 아들이 이스라엘의 전쟁을 그치게 하였으며 다윗이라는 인물을 키운 사무엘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애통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나옵니다. 부자는 돈이 많아서 날마다 잔치를 하며 살았습니다. 거지는 그 부잣집 앞에서 얻어먹었습니다. 어느 날 둘 다 죽었습니다. 거지 나사로는 하늘에 가 있는데 부자는 지옥불에 떨어져 거기서 영원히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자의 형제들도 전부 같은 고난 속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예수님이 비유하는 것은 누가 더 나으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육신적인 돈에 취하여 영적인 것, 하나님, 내세를 잃어버린 부자보다 잠시 고생하면서 애통하다가 천국 간 나사로가 훨씬 더 낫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나라가 망하여 로마에 속국되었지만 먹고 살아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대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영적인 것, 하나님의 뜻을 놓쳤고 애통해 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즐겁게 살다 갔지만 후손들이 완전히 멸망받았습니다. 애통해야 하는 일이 있었지만 애통해야 할 이유를 깨닫지 못하여 애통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왕궁에 있으면 성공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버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노예가 되어 있는 사실 앞에 모세는 애통했습니다. 바울도 이스라엘 민족과 복음 없는 로마를 쳐다보고 애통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기도에 응답하셨고 이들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훌륭한 사람, 돈 많은 사람, 실력 있는 자를 찾지 않으시고 애통해 하는 자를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가난과 질병과 실패와 영적 문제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영적인 깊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몸부림치다가 어느 날 하나님을 만나 기도응답과 위로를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진실로 예수님 말씀처럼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주 하나님, 어째서 우리는 애통함이 없습니까? 어째서 우리는 영적 감각이 없습니까? 죽어가는 세상을 보는 영안을 열어주옵소서. 불신 세력에 휩싸여 육신적인 삶만 추구하며 죽어가는 우리의 자녀, 가족과 친척들을 보면 애통함이 생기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망해가고 있는 운명 속에 있는 사람들을 보며 애통함을 갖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내가 있는 현장과 우리 교회, 이 민족을 보며 애통해야 하는 이유를 깨닫고 애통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주 하나님, 우리를 통해 사람을 살리게 하옵소서. 비대면 시대가 되었고 전 세계가 재앙에 빠졌습니다. 우리를 통해 전 세계를 살리는 중요한 기도 제목을 붙잡게 하옵소서.